한 명 한 명 더 나가셔야 되는데.
형도 성원이 형이랑 재엽이 형이랑 대학교 친구 아니죠?
아니지.
아니죠?
성원이는 와서 한 거지.
와서 알, 아니, 어, 동네 친구?
저비는 이제 고등학교
어,
그럼 축구 아예 안 하다가 고삼 수능 끝나고 저비 따라다니면서 축구했다.
네. 아, 재엽이 형 고등학교 때도 맨날 축구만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어.
<laughs>
아, 근데 걔는 농구도 잘함.
한 명 한 명 나가셔야 되는데요.
아, 농구도 잘했어요?
어, 농구 잘, 농구 막 잘함. 얘는 원래 농구하던 애들 친구들.
음, 요, 요새 농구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재엽이 형?
어, 안 하지. 할 사람 없다, 이거, 농구.
그,
저비 집안 다 잘한대. 아버지 본 적 있나?
아니, 뭐, 잘 잘하신다고 들었어.
어, 아버지 잘하시고. 그래도 핏줄이 있나 보다.
그, 운동,
신기하다. 그러니까.
명절 때 재밌겠다.
그러니까. 다섯 명이다, 이거 딱. 그 우석이 형까지 하면.
그러니까. 풋살팀이네요, 진짜.
그렇지. 풋살 했다던데, 명절마다.
와, 재밌겠다.
전통놀이. 어이구. 나은 게 아니네. 음, 조용하게 하네, 다들. 용병이라서 그런지.
용병이 많아서. 네.
<laughs> 음소거 된 느낌. 아이고. 위험한데? 어이구.
한 팀 좀 많네.
저기 센터백 용병 하시는 분 진짜 참 침착하던데.
아, 저 동훈 형 옆에요?
어. 응. 오. 오.
어이구. 벌려서 벌려서 바로 바로.
저분은 엄청 많이 뵌 것 같아요.
누구?
이 중앙 이 네.
노란 축구?
어떤 팀에서 계속 본 것 같은데.
난 처음 봐.
아, 진짜요? 뭔가
난 저 골키퍼분.
소방인가?
소방? 우리 온 그 소방?
에, 그 소방팀이랑 맨날 하면은
오. 오, 아깝다. 형이 양산 살지?
예, 양산에 살고 있어요.
맞지? 양산에 살거든. 양산 사는 사람이 엄청 많이 늘어났네.
응.
오.
와. 좋았다.
오.
와,
잘하는데.
원래 부산인데 직장 때문에 간 거야? 아니면?
원래 부산 사람인데 결혼하면서 직장도 이제 조금 북구 쪽이어가지고
아.
어, 좋네.
예, 북구 쪽에 집 구하려다가 뭐 이- 집들이 너무 허름해도 너무 비싸니까
음.
음.
이게 그 부산 한 이십 년 된 아파트가 여기 양산 십 년 이내의 그 아파트는 가격이 비슷해 버리니까 굳이 그냥 <laughs>
야, 직장만 맞으면 뭐. 오호.
형은 대연동이에요?
나, 나 그 대남교차로 남천동.
부산? 아, 아 남천동.
나도 씨, 이사 가야지. 남천 수영구에 살 수가 없다.
못 살지. <laughs> 아, 그거 좋은데 <laughs> 살기는.
그러니까 살기 좋지. 집을 살 수 없다. 그래도 뭐 대연동 쪽에 봐야지.
어디 쪽으로 가시는데요?
일단 봐놓, 봐놓은 거는 어차피 전세로 갈 거라서 나는 그게 뭐 경성대 앞에 에스케이 아파트 있고 뭐 대연파크 푸르지오라 해가지고 그 석포 여중에
예상 예상하는 거. 음. 아, 경성대 그 거기 뭐야? 경성대 쪽에 있는 그 라인에 있는 거야?
어. 근데 사실 나도 그렇고 여자, 여자친구도 그렇고 지하철이 크게 필요 없거든.
음. 다 차 타고 이동하는.
그치. 여자친구는 크게 없어서 일단 여러 군데 보고 있는데 이게 여러 부동산을 가서 봐야지 또 돼서 한 군데밖에 안 가봤거든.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 군데 가는 게.
그치, 여러 군데 가봐야 돼.
대략으로 막 좀 깎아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주 거래하고 이러면 또 해주니까. <clears throat> 근데 집을 구해야 되는데 뭔가 시기가 안 맞나. 집 먼저 봐놓고 해 바뀌고 나서 이제 대출을 좀 알아봐야지.
응, 만난 사람 없나?
아, 여자친구는 있죠.
응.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어, 그러니까 맞아. 그때 헤어졌다. 그때부터. 결혼 빨리 해라.
형도, 형 언제 해요?
나 내년에 유월에 빨리 해야겠더라.
내년 몇 월에 합니까? 어,
나는 한 이 년 전부터 하려고 했는데 뭔가 좀 집에 사정이 있고 안 맞고 이러다 보니까 못하니까 아기를 꼭 낳고 싶은데 진짜 바로 낳아야 될 것 같아.
예. 음, 빨리, 빨리 낳아야 되니까.
어, 빨리 낳아야 돼.
몇 년 연애하셨습니까?
오 년?
와, 엄청 오래전에.
어.
빨리 해야지.
이제 그 다 정한 거예요? 식, 식장하고.
어, 다 정했다. 집만 하면 된다.
신혼여행 이제 어디로 갑니까?
<coughs> 체코 스위스 묶어.
비싼데 가는. <laughs>
아니 근데 그것도 반 패키지다.
아,
코스 다 하고 그 아는 사람 있어가지고
좀, 좀 싸게 했어요.
어, 싸겠지. 내, 내 친구 어머님이 웨딩 하시거든.
어.
그래서 다 남들보단 좀 저렴하게 했지. 대신 그 사람이 하는 거 하나 패키지 대신 여원주고.
음.
항공이랑 다 해줘요, 거기서?
어, 다 해줬어.
아,
그거 했어. 그 우리는 야외 스냅은 자기들 패키지 안 들어서 야외 스냅 굳이 할 필요 없어서 스튜디오 하고 거기 신혼여행 가서 체코에서
사지역이.
아, 스튜디오 예쁘겠다.
뭐 사진 찍기로 했어. 어.
근데 그렇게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거기서.
그러니까
아, 그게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 서로 조율했지.
아, 어.
굳이 야외 할 필요 없다. 야외 그 솔직히 제주도나 뭐 이런 데 가면 날씨 안 좋으면은 그냥 가서도 별로잖아.
음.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것도 많이 하더라. 우리는 하는데 요즘 뭐 아이폰 스냅 이런 거 많이 하대. 결혼할 때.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본것 같아.
어.
아이폰, 옛, 옛날 핸드폰 같은 걸로 그 감성으로 찍는 거.
아예 어 맞아. 어 맞아. 아예 그 그냥 거기 웨딩 촬영 그거를 조금 저렴한 데서 하고 아이폰 스냅을 좀 비싼 데서 하고 이런 데도 하더라. 어차피 내가 보기엔 여자들이 <laughs> 중요한 거라서.
그렇죠. 이제 형님 여자친구분의 의사결정에 따라.
그러니까. 근데 보면 진짜 다 사기꾼들이다. 진짜. 니 느끼지 않나 맞지?
맞아요.
가면 다 사기.
아, 그게 졸라 그 사람의 그걸 딱 이용해가지고 진짜 이거 딱 이거 일 년에 한 번뿐인 이 심리 이용하는 거 플러스 이제 또 그,
어, 어. 그러니까 못하기 못할 수 없는 그런. 그러니까.
뭐 이거 안 해주면 이거 서비스 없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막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다 이게.
근데 양아치다 진짜.
엄청 말 많잖아요, 지금.
그치.
그러니까 맞아, 말 많잖아 진짜.
그 뭐 쓰드면 이제 내년 결혼하면은 뭐 백만 원인가 이렇게 지원해 준다던데요.
그래. 그걸 해야
어디서 나라에서?
네, 나라에서.
아 진짜 결혼도 안 하고 그게 많아 많아서 그런가?
그걸 해야 한다. 근데 요즘 결혼을 많이 한다더라 다시. 코로, 코로나 때 인마들이 코로나 핑계로 그런 이런 식대라든지 이런 그런 거를 구축해서 했는데 오히려 돈 어, 어.
아, 다시 많이 해요? 음. 아, 그게 계속 올라간 거네. 한번 점프해가지고.
최대 인원이 정해져 있어 버리니까
오히려 돈도 더 잘 벌어. 어.
야,
최대 인원 그 수량만큼 더 가격을 올려 받아야지 그래도 그 적게 받아도 많이 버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하다.
내리를 지금 더 잘 볼걸?
어, 됐다.
코로나 때 그 하고 나서.
지금이 완전 성수 진짜 음.
그러니까.
자리가 없다잖아요.
그러니까.
내년까지 자리 없다잖아요. 제 친구들도 이제 막 하나하나 준비하더라고요.
맞아. 근데 요즘 진짜 결혼 많이 한다더라.
어, 내년 자리 없대.
오히려 좀 늘었다던데.
아, 저도 친구들, 친한 친구 한 반 결혼하니까 놀 사람도 없어서 빨리 결혼해야 되겠다, 이거.
음.
와, 씨.
근데 진짜 시기밖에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친한 애 딱 한 달 만에 딱 제일 친한 애 두 명 가니까
맞아. 그니까.
네.
이게 약속도 못 잡고 이제.
맞아요, 맞아요.
일찍 해, 결혼하고 해야지. 애기 보내고 나면 초등학교 가면 편하니까. 둘이서 여행도 다니고 할 수 있으니까.
어릴, 어릴 때 맞죠? 좀 조금이라도 더 젊을 때.
그니까. 둘 놓고. 재엽이는 이제 둘째도 생각한다던데.
음.
부럽다.
지금 그 수리, 수리님 몇 살이죠? 세 살이에요? 두 살이에요?
한 살 차이인 걸걸? 아닌가? 동갑이었나? 아니 빠른이라고 했네, 수윤이가.
음.
우리 한 살 어린, 그러니까 원래 연도는 한 칸 더 밑일걸?
네. 딸은 몇 살이었지, 지금?
어. 살 지금 한 두 살?
두 살?
두 달 됐을걸? <clears throat> 기억 뺐다. 뭔가 내가 해야 될 일을 이미 다 해치우고 뭐 하고 있는 느낌이다.
재백이요?
어. 애기도 한 명 낳았고.
아, 수리 누나 말한 거예요?
어.
아, 구삼일걸요?
몇 살이지? 한 살.
아, 두 살?
빠른 구삼일걸요?
맞아, 그죠? 맞아, 맞지? 그러니까 지, 자기 대학교 친구들 구사고 자기는 구삼이고.
음.
아니죠, 구이죠.
아, 구이가?
친구들 보이고, 아, 동갑이네, 거의.
아, 아, 맞네.
그 동갑이죠, 사실상.
아, 내보다 나은 누나구나.
아, 아, 아니, 아, 구사인데 구삼이에요.
<laughs> 아, 구사 대 삼이야?
맞지, 맞지, 맞지.
예.
그래, 내가 한 살 어렸던 걸 기억.
구사인데 구삼이에요. 그러니까 일, 이가 자기들 친구죠.
맞아, 맞아.
음.
그때 내가 오빠라고 한 거 들었거든. 같이 만났을 때.
네, 재백님이 두 살 더 많죠, 사실상.
<clears throat> 재엽이 맨날 막 도둑놈이랑 놀렸었는데 막.
근데 하- 학과, 학과랑 저랑 동기거든요.
어, 어.
수리 누나가.
아.
그러니까 일사학번이 또 동기거든요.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laughs> 나이가 구사인데 학, 찐 학번은 구인데, 아, 일, 이인데 학번 구, 일사고요,
학번 구사.
일사.
또.
아, 그래, 일사.
완전 맨날 누나 나이 몇 살이지? 아직까지 물어봐요.
헷갈린다, 그치? 뿡.
아, 업이다.
늦었다. 줄 데 없다. 와, 가만히 있어 춥다.
응. 오버.
많이 온 것 같더니 많이 안 왔다, 봐라. 이 성원이, 성원이 가고 나면은 세 명밖에 못 쉰다. 많이 불러서 다행이다.
성원이 형 가요?
어.
갓김치하고 만나갖고.
집에 그 부모님이 산청에서 식당 하셔서 놀러, 도와드리러 가야 된다.
네. 도와줘.
와, 산청까지도 한 세 시간 걸릴 텐데.
지리산 산청이요?
어.
와, 빡세다.
그러니까. 점심 때 바쁘니까 가서 도와주는 것 같더라고. 산청이면 또 단풍 시즌이라서 겁나 바쁘겠다.
저 재호라는 사람은 네 친구야?
아니요, 제, 그 화성이에요. 같이 하던.
나이는 어린가 보네.
제, 재학이랑 동갑인가?
아, 그래? 나는 내
재학이보다 어린가 그러던데.
동갑인 줄 알았는데. 오, 여웠다.
저 형 이상.
어.
아, 오늘 너무 잘하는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괜찮다. 와, 씨, 존나 아깝다. 딱 세 골 넣고 가서 기분 좋게 가는데.
이번 판 아까 그 중거리 롱 한 골 나.
그거 말고 없어요.
없어 없어. 그거 말고 없어. 팀 뭔가 잘하는 것 같은데 뭔가 계속 삐꾸나. 아이고 씨.
누구야?
이 팀. 그러면 크로스도 잘할 것 같은데 그냥 사람이 없는데 크로스를 했다.
크로스, 크로스 좋아, 좋았어.
<laughs>
플레이, 플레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오, 침착하다. 응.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네. 아, 차는 순간에 옵사이드 했어요 그냥. <laughs> 잡을 것 같아가지고.
맞아 맞아.
<laughs> 예측 옵사이드, 예측 옵사이드.
아, 이분 우리한테 용역 많이 오신 분이네. 노란 분. 여기 올 때마다 오시던데 저분.
아, 진짜요?
어, 저 엄청 잘하시던데. 어,
아, 너, 너, 그, 현웅이가 라치 가는 그게 있네.
예. 네.
어. 우리 팀에 우리 팀에 자주 왔었어.
와, 이.
말 많이 하고 우리 팀 와도 될 것 같은데.
아, 나도, 나 누군지 알겠다.
뭔가 뭔가
어, 축구화가 밖에서 왔다. 축구화가 밖에서.
아, 야, 여기 할 때
저 축구화가 낫지.
음, 어, 맞다.
많이, 많이 왔던 것 같아.
되게 뭔가 우리 이미 우리 팀이었던 것처럼 친화감 있게 말 많이 하시고.
여름에도 한번 온 것 같고, 올해.
어, 그래. 사람 좋은 사람이야. 우와, 저 빠른데. 오씨. 와, 들어왔다. 야, 이거 진짜 빠른데. 몸이 벌써 빠르게 생겼네.
되게 치지도 않은데 빠르더라.
좀 툭 하고 이렇게 자석 땡기듯이 쫙 가는 거.
그러니까. 어. 저거 하면은 웬만하면 다 뚫을 것 같은데 저 사람 장점을 살려줄 그게 없었던 거지. 이제 처음 나왔다. <clears throat> 빠르다 빠르다. 저 사람 아까 넘어졌는데도 잘 달리네.
아, 아까 이 대 일, 지금 일 대 일인가?
네, 네.
아, 첫 판에도 먹혔었나?
네, 막판에.
마지막에.
아, 오. 용병들이 그래도 잘하네.
오늘 오늘 슈팅 잘할 것 같은데 뭔가.
오. 응. 아깝다. <laughs> 혼자 잡았어.
아, 저 안경 낀 사람이 계속 웅성웅성하네.
아, 이십 원.
이게
그런 것 같더라. 발이 깊니 많이 막.
아니 난 진짜 축구하다가 이게 다쳐가지고 막 넘어져가지고 막 아픈 척하는 사람들 좀 짜증난다. 아 당연히 아프지.
그치?
참으면 되지.
별로 눈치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뭐 십자인대 나가면 내가 인정하겠는데 실력하면 어 일어나서 할 거면 그냥 닥치고 하면 되지 참고.
그걸 또 하잖아요, 그리고.
그 습관이 습관.
어 그거랑 막 화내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어, 어,
아, 맞아.
간다 진짜.
어, 맞다. 그,
좀 쳐다가지고 몸 부딪히고 할 수도 있지.
맞다. 막 그런 게 있다. 게임 피씨방 가서 졸라 하는 사람 있다. 이가 친구끼리 하면서 배그하면서 막.
화내. 롤 이런 거 하면 시원시원하고.
어. 당연히 열심히 잘하고 싶은데 굳이 그렇게 하면은 안 좋은데. 음. 어, 상대방은 빠르네.
비싸던데, 여기?
아, 나 아니다. 그냥 들어가.
앞에서 많이 불쌍하는 것 같아요.
올라오네. 사타구니 올라오네. 이 사람 맨날 내 쪽에 있던 사람인데.
이거는
커피 커피. 안 해줬어. 아이고.
어, 나이스.
들어간 사람이 뭐.
아, 아이,
오. 와, 아깝다. 잡는 거 잘못 잡았다.
막았다.
어이구.
십칠.
어이구, 깊다. 오, 저 엄청 위험하게 하네. 자기가 아까 너무 져서 그런가 보다. <laughs>
너무 당겼잖아요, 저기서.
어, 맞다.
<laughs>
근데 살짝 미끄러졌더라. 이건 진짜 저 우- 어, 맞아.
미끄러지면서 아다리가 이렇게 다리가 걸린 것처럼 됐어요.
그러니까.
아까 아까 재환 당긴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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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끝에서.
어. 어, 근데 근데 심하게 미끄러웠어. 저쪽에 물이 많더라.
근데 남, 멀리서 봤을 때는 아, 반칙처럼 보이는 딱.
와이고.
나도 반칙인 줄 알았어.
예, 근데 먼저 넘어졌어요.
음.
넘어지고 다리에 걸리고 이래 된 거야.
아, 넘어지면서 다리를 맞은 느낌이야.
어.
<laughs> 완전 진짜 애지간하면 안 부는데 맞지?
진짜 안 불랬는데.
<laughs> 나도 좀 너무
술락해.
저도 방금 어 저건 아닌데.
진짜 오랜만에 봤다.
<laughs> 네.
저런 저런 장면.
당황했어요 사실. 방금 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저번에 한번 아저씨들 가는데 축구 따라갔는데 저런 거 아무 신경 안 쓰던데.
안 쓴다.
그냥 뭐 해라 이러면서 그러던.
네. 와.
넣었나? 오. 뭐였어?
하기.
자기.
어. 상대방 잘했는데 힘 빠지겠다. 음.
약간 저런 식으로 먹히면 맞죠?
힘
어, 힘 빠진 것 같아.
빡세게 또 수비하다가
빠진다 이거.
어, 지금 힘 빠진 느낌이 난다 지금 바로 딱.
맞다.
전력 손실된다 이거 바로.
진짜 약간 그리고 심지어 또 드로잉 실수로 지금 거잖아요 사실상.
수비 얼마 안 난다 이거. <laughs>
맞아.
아 맞네.
드로잉 실수로 지금 나비 효과 바로 일어났잖아요.
니가 잘 잡아냈네.
네, 저, 저 사람 이제 바로 기죽고 이제
위축구 바로 또 시작돼.
좀 위축됐다 바로 저거.
또 뚫리거든 또. <laughs>
저 위축됐다 해봐라.
그, 그 실수한 사람 어디 갔노?
몸이 바로 경직돼. 저, 저 윙백 저
저 있네 잡았다고. 돌돌 돌고 있다.
아니다 아니다 저 뒤, 뒤에 뒤에.
사람 윙백
아, 뒤가.
좀 있으면 한 번 더 뚫리거든.
아, 근데 맞다.
공 조심하라 이제.
나쁜 일은 항상 계속 생긴다.
어, 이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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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저 봐라, 지금 긴장했다.
<laughs>
<laughs> 아, 느껴졌다 근데.
패스 실 패스 미스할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느껴졌어. 오,
지금 지금
봐라 이거 이거 남이야
골 넣을 뻔했다.
이게
남이야.
골 넣을 뻔했다. <laughs>
아이가 아 까비.
이래 된다니까 진짜 이러는 네.
이래서 흐름이구나.
안 좋은 일은 항상 연속으로 생긴다.
음, 절로 안 주거든 이제 왼쪽으로.
자리 안 잡거든요 이제.
이제 왼쪽으로.
<laughs> 안 받으려고.
내 이야기 같은데 이거 큰일 났다. <laughs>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다 제가. 나도 저런 적 있다고.
아니 지금 좀 약간 전력 전력 지금
아, 위축 위축되면 끝난다 이거.
맞다, 그런 것 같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다 속절 변했다. 미드 한 명도 안 들어가네. 왜 두 명이서 없어 공격하나. 빨리 주라.
그럼 꼭 하게 왼쪽 하면 더 주지.
바로 줘, 바로 줘. 줘, 줘. 어, 앞에 줘. 바로 줘.
약간 이 둘이가 뭔가 좀 주도하는.
오. 근데 이십 번 주도하는데 열심히 안 뛰더라. 자기 자리만 했다. 그걸 하나도 안 뛴다.
맞아 맞아.
어. 그럼 저건 비는 거지 하면.
혹시 안 뛰는데?
어, 아예 안 뛰더라. 내가 아까 봤다.
올 때까지 절대 안 뛰죠.
그리고 자기 부딪히면 징징대고.
그리고 안 뛰어도 될 만큼 잘하진 않는데.
그래.
그 정도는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저게 문제인 거다.
음.
이 사람도 잘 잘하는데 다 잘하는.
안 뛰려면은 발밑이 졸라 좋아가지고 그, 그러든가.
어. 한 명이 빈다 해가 지금.
선생님처럼 약간
어, 한상님처럼 하면 안 뛰어도 되지. 그 정도는. 한상님 진짜 안 뛰어도 된다.
어, 뒤지 하나도 안 뛰었다.
<laughs>
히트맵을 찍어봐야 돼.
계속 저 자리잖아요 지금.
성엽이 형 뭐 자꾸 뻥 차면 뭐. <laughs>
그러니까 안, 자기가 또 열심히 힘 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뛸 때 졸라 바로 듣네.
응.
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몸이.
빠르 윙 하면 졸라 빠르. 몸싸움도
아, 네,
그러니까
세가지고
맞아요.
몸살인 거지.
가속이 미쳤던데.
젊을 때 진짜.
그래.
얼마나 잘했을까 진짜.
그러니까 아니 킥이 난 그렇게 킥 좋은 사람 진짜 처음 봤다.
<laughs> 이게 맞아. 이런 킥이 아니잖아요 사실.
어, 부, 이게 약간 미사일처럼 날아간대.
그러니까.
일자로.
살짝 차는데
맞아.
그러니까 임팩트가 정확, 무조건
쫙 이렇게.
힘도 힘도 막 세게 안 차는 것
정확하다는 거야, 어제.
어, 살짝 차는데 또 받, 받을 때 앞에 오면은 딱 받기 좋게 죽어 있고.
같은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막 진짜 이십 년을 축구했으면은 좀.
아니 선출들도 그, 그렇게 킥 차는 사람들 잘 없, 없다.
잘 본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어, 달린다, 달린다. 어이. 혼자 하지.
살리나? 부상만 초래하는
<laughs> 옷 쓸리고.
옷방구 나고 막.
현웅이 해설이 매섭다. <laughs> 항상 저, 저기서도 그렇고 통찰력이 있네요.
저거 잔디 안 좋았으면 배고팠으면 바로 바로 빵꾸 났다.
바로 무릎 무릎 나갔을걸요?
그러니까 어, 살짝 젖어서 그렇지.
저, 저 슬라이딩 아니어서?
오, 됐다.
됐다.
고고고. 음, 없네.
아니 받을 기회가 없다.
가기 가기.
아이고, 잘한다. 음.
딱 좋다.
아! 어, 오히려 좋은 패스. 아이고.
오, 야, 저건 뒤에 들어온 거야.
야, 또 이십이 분 또 말하네?
이거 말했어?
뭐 뭐라 말하던데 또. 그러니까 저 십 번이 말리는 거야.
뭐 하는데 왜 저러나?
그러니까 뭐나 저런
아, 자기가 안 뛰고 편한 데서만 있으니까 편하게 주지. 자기는 잘한다 생각하겠지. 그건 아니다. 안 뛰는 거 봐라. <laughs> 어휴, 아깝다.
와우.
이제 이십오 분.
이십오 분이요?
응.
나가 끝내야겠네.
나가면 끝. 끝, 끝. 저 나가.
좀 더 해라 그냥. 오.
계속 계속 막 노룩은 많이 나오던데.
노루, 노루카. <laughs>
<laughs>
근데 아무도 안 써.
노르게 로또 패스. <laughs> 오.
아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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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지?
겁못 들었다.
불어줬잖아, 그래서. 프리킥, 프리킥!
아, 저, 저런 거는.
수도 있지.
아니 겁못 들었다.
개.
저기를 잡는 거 뭐.
그러니까 왜 저러노?
어디서 이상하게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거 자기 친구들끼리 시작한 그런 모임인데
나이 많은 사람들 안 해봐서. 예.
아.
십 번은 그래도 좀 잘하고.
나이 많은 사람들 안 해봐서.
그러니까 맞다, 나이 많아.
나이 많은 사람들 안 해봐서.
아저씨들이 안 해봐서.
안 혼나봐서 저래요.
건들건들해. 축구한 안경 끼고 오네. <laughs>
안경제비가 문제네. <laughs> 오.